샬롬, 칠월 육일 맥체인 성경읽기 해설입니다. 세움북스에서 출간한 임승민 목사님의 해설입니다. 여호수아 팔 장은 아이성을 점령하는 이야기죠. 이스라엘은 아간을 제거한 후에 다시 아이성 전투에 임합니다. 처음보다 훨씬 신중한 태도로 임하죠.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매복작전을 사용하는데요. 이것이 먹힙니다. 여리고성과 마찬가지로 아이성도 진멸을 당하죠. 아이성 전투를 마친 후에 여호수아는 에발산에 제단을 쌓습니다. 율법을 돌에 새기고 이스라엘 백성의 절반은 그리심산에, 절반은 에발산에 세우죠. 마지막으로 온 회중 앞에서 율법을 낭독합니다. 말씀을 중심으로 복과 저주를 나누는 언약 갱신 의식을 치른 겁니다. 이 의식은 방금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와 승리를 맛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우 적절했죠. 하나님 편에 서 있으면 승리를 맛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기 때문이죠. 하나님께 반역하면 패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히 하나님 편에 서게 되었으니 늘 승리를 맛보게 될 것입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은 하나님께서 알고 계심을 노래합니다. 특히 하나님은 나를 아시죠. 내가 앉고 서는 것, 나의 생각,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 등 나의 모든 행위를 아십니다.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아시죠. 하나님은 나를 만드셔서 나의 영혼까지 아십니다. 또한 나를 살피셔서 나의 마음과 뜻도 아시죠. 그러므로 하나님만 나를 인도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 나를 돌보실 수 있죠. 하나님만 내게 승리를 주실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 이 장은 이스라엘이 저지른 죄악에 관한 내용이죠. 하나님께서 가장 의아하게 여기신 것은 왜 그들이 당신을 멀리하고 헛된 것을 따르고 있는지였죠. 그들을 애굽에서 구해내시고 광야에서 돌보셨으며 가나안에서 풍요롭게 하셨는데 그들은 바알을 따라갔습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생수의 근원을 버리고 스스로 웅덩이 판 것이라고 비유하시죠. 맑은 생수를 마음껏 마실 수 있는 기회를 걷어차고 물을 가두지도 못하는 웅덩이를 파서 스스로 메마른 상태를 초래한 겁니다. 그것보다 더 큰 문제는 하나님께서 죄악을 잊지 않으신다는 점이죠. 하나님은 그들을 징계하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참 간단한 진리입니다. 하나님께 온갖 좋은 것들이 다 있죠. 그러므로 하나님을 아버지 삼고 그분께 간청하며 그분을 즐거워하는 사람이 복이 있습니다. 반면에 하나님을 버리고 떠나는 자는 스스로 광야를 향해 나아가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좋으신 분이신지 말씀을 통해 날마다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에는 베드로의 고백과 예수님의 제자 교육이 나오죠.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누룩을 주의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제자들이 깨닫지 못합니다. 그들은 여전히 답보 상태죠. 그러나 예수님은 제자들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서 베드로가 위대한 신앙 고백을 합니다. 십육 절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교회는 이 고백 위에 서 있습니다. 그러나 고백과 삶이 연결되기에는 아직 시간이 더 필요해 보이죠. 위대한 신앙 고백을 한 베드로가 십자가를 예고하신 예수님을 뜯어 말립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들이 가야 하는 길이 어떠한지를 명확히 말씀하시죠. 이십사 절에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그리스도를 따르고자 한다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일이 꼭 필요합니다.